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도지코인입니다. 자, 어제부터 지금 살짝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저점 추세선 그리고 고점 추세선이 만나는 수렴, 수렴 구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은 이제 에너지가 모이는 구간이고, 에너지가 모이게 되면 상방으로든 하방으로든 분출하게 되면서 방향성이란 걸 갖게 됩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의 행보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코인이죠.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일론 머스크의 행보에 집중해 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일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도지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실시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우선 두 가지 중 첫 번째 이슈는 바로 도지원 위성이죠. 이번엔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 로켓에다 도지원 위성을 실어서 발사하게 될 건데, 이 위성은 도지코인으로 전액 결제를 한 최초의 예, 위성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도지원 위성에다는 도지코인의 실물 코인을 함께 탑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미지, 로고까지 함께 표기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위성에 대한 작은 스크린을 탑재해서 도지코인 광고를 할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일, 어, 우리 투자자들 뿐만이 아니고 일반인들도 이 도지코인에 대한 이제 그런 이제 인지가 생기게 되면서 굉장히 강력한 신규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그런 초대형 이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발사 승인을 획득하면서 모든 행정적인 절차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래서 일월 십이일 날짜로 자, 발사 예정일이 잡혔습니다. 자, 이때 물론 성공적으로 발사를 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야 펌핑 흐름 정말, 어, 재밌게 나타날 수 있다 말씀드리고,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된다면 일시적인 패닉 셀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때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해 가실 겁니다. 그리고 눌림목 구간이 나타났을 때 덜어낸 비중 다시 실어 가시면서 자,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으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즈음에서 일월 십일이죠. 일월 십일 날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함께 출시가 될 확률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자, 이 부분 출시가 되게 된다면 우리 코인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자금의 규모가 이에서 삼 경원입니다. 조 단위가 아닌 경 단위입니다. 자, 굉장히 어마어마한 이제 그런 거대 천문학적인 자금이 유입되면서 우리 코인 시장에 훈풍을 불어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월 십일과 일월 십이일 두 가지 초대형 이슈가 같이 맞물리게 되면서 굉장히 멋진 급등 흐름 전개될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관련해서 지금 속보가 하나 나타났죠. 지금 일월 이일쯤, 자, 새해 이제 첫 영업일입니다. 일월 이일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 가능하다라는 이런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자, 에스이씨가 이십사 년도 첫 영업일인 일월 이일에 자산운용사들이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수 있다고 최근 에스이씨 관계자들과의 회의에 참석한 익명의 소식통을 이용해 보도가 좀 되고 있습니다. 일월 십일로 지금 모두 이제 점치고 있는데 일월 이일, 자, 불과 오 일밖에 남지 않았죠. 미리 앞당겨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다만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밈코인이죠. 대표적인 밈코인이고, 그래서 변동성이 굉장히 큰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장대 양봉 구간에 현혹돼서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되시죠. 추격 매수 끝은 여러분 손절입니다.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되시고요. 우리가 매수 타점 잡아, 어, 잡아나가는 그런 기준은 세력들의 눌림목 구간이죠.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세력들도 재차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이제 이용을 합니다. 우리 개인들이 언제나 지금 이용을 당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역으로 이런 안전한 자리를 함께 공략해 들어가실 겁니다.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자, 유입시키기 위해서 세력들도 살짝 펌핑을 합니다. 펌핑을 할 때 세력들도 집중적인 매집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우리는 이런 매집 정황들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에 들어가실 겁니다. 자, 우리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모두 다 오픈을 해주고 있죠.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인데, 좌측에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것은 매수 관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 관점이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세력들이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바로 여러분께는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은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초대형 이슈 바로 아르헨티나입니다. 아르헨티나가 이번에 새로운 밀레이 대통령이 당선이 됐죠. 자, 그런데 이 밀레이 대통령은 아르헨티나가 지금 굉장히 심각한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 선거 유세를 하면서부터 지금 아르헨티나의 페소를 폐지를 하고, 폐지를 하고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이제 채택하겠다라는 이런 이제 공약을 걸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당선이 되면서 비트코인 애호가들이 굉장히 환영을 하고 있죠. 자, 지금 움직임 지금 계속해서 좀 나타나고 있는데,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고문 출신과 이 당선인이 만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엘살바도르는 지금 현재 보시듯이 통화가 미국 달러와 비트코인이 채택이 되어 있죠. 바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최초의 국가입니다. 그래서 이 엘살바도르 고문 출신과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만난다는 것은 지금 페소를 폐지하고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려는 그런 수순이구나라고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부분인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도지코인이 지금 갑작스럽게 등장합니다. 자, 도지코인의 씨이오가 아르헨티나에서 도지를 채택하면 어떨까라는 이런 이제 유머러스한, 어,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기사화가 된 거죠. 그런데 이 부분은 우리 절대 쉽게 넘겨서는 안 되십니다. 자, 왜냐하면 바로 일론 머스크가 또 등장하게 되죠. 일론 머스크가 아르헨티나의 새 대통령으로부터 대화에 대한 공개 초대를 받게 됩니다. 자, 지난 십일월 십구일 밀레이 대통령이 선거에서 승리를 할 때 일론 머스크가 바로 지지를 표명해 주었죠. 이제 트위터 X 앱에 아르헨티나의 번영이 곧 올 것입니다 라고 이제 게시를 했습니다. 자, 머스크는 자, 초인플레이션과 무분별한 통화 정책은 머지않아서 세계 경제를 황폐화할 수 있다. 얼마 전에 아르헨티나를 다녀왔는데 그곳에선 이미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이런 발언을 했었었죠. 자, 그래서 이번에 이런 두 인물의 만남이 주선이 되게 된 것인데, 여러분도 잘 아시듯이 일론 머스크는 바로 도지 파더이죠. 도지코인은 비트코인보다 뛰어나다. 내가 본 어떤 것보다 뛰어난 코인이다. 반면에 비트코인의 전송 속도는 지금보다 훨씬 빨라져야 한다. 지금의 속도는 터무니없이 느리다라면서 자, 비트코인을 깎아내리고 도지코인을 계속해서 띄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 개발의 자금을 지원해 왔었죠. 자, 그래서 이번 만남이 주선되게 된다면, 자, 비트코인을 암호화폐로 추진하려는, 아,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추진하려는 이런 아르헨티나에 지금 일론 머스크가 갑작스럽게 등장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도지코인을 법정화폐로 지금 자, 채택을 시키려는 그런 움직임으로 우리가, 어, 지금 엿볼 수도 있는 부분, 부분입니다. 자, 물론 이 도지코인을, 도지코인이 법정화폐로 채택될 수 있는지 여부까지는 우리가 뭐 예단할 수는 없긴 하지만, 이 두 인물이 만나서 도지코인을 이제 법정화폐로 채택하시는 것이 어떻겠느냐라는 이런 언급, 자, 언급이 나타나게 된다면 자, 굉장히 강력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비트코인이 이미 엘살바도르의 법정화폐로 채택이 돼 있고, 알트코인들 중에서는 법정화폐 언급이 최초이죠. 최초입니다. 그래서 이 최초라는 타이틀 자체는 여러분 투자에서 자, 굉장히 강력한 이제 이슈로 작용하게 됩니다. 자, 가능 여부를 떠나서 호재의 경중을 떠나서 최초라는 타이틀 자체가 굉장히 기대감을 갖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어, 굉장히 강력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서 도지코인은 굉장히 급등하는 흐름 전개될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일을 좀 꾸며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미리미리 자, 급등 흐름 전개되기 전에 안전한 구간에서 미리 선점을 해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차트도 이미 지금 변곡점 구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절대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굉장히 지지부진한 흐름 갖고 있기 때문에 차트 분석, 자, 기술적인 분석에 연연하시다가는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어느 정도 지금 변곡점 구간에 와 있구나, 이 정도의, 어, 이 정도로만 차트 분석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차트 분석 깊게 들어가시다가는 앞으로 절, 음, 절호의 그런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런 우를 범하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기대감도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고, 도지원 위성 그리고 법정화폐 관련한 이런 대형 이슈들이 지금 도지코인에 관련해서 지금 음, 어, 임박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꼭 선점을 해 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안정적으로 이런 장대 양봉 구간이 아니라 분봉 차트 속에서 세력들의 맥점 자리죠. 자, 이런 구간에서도 세력들이 펌핑하고 집중적인 매집을 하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유입시키기, 어, 유입시키는 이런 자리를 우린 역으로 함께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은 어떤 호재들보다도 중요합니다. 가장 선행돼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면 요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